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새벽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학개 이 장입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이십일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하시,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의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clears throat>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르 곡식더미에 이른즉 십 고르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오십 고르를 기르, 기르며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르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일 곧 여호와의 성지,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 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리, 엎드러뜨리리라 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정결하고자 결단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다리우스 왕 즉위 이 년 일곱째 달 이십일일에 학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성전 공사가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난 시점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요. <clears throat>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많은 사람들이 감격하여 감격한 상황에서 공사를 시작하지만 한 달 동안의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이 열, 사람들의 열심은 잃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공사가 지지부진해졌지요. 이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것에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과거를 돌아보아도 성막부터 성전까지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어진 것입니다. 그저 사람, 자신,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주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렸고 그 드린, 드린 제물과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성막과 성전을 지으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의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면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과거의 영광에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coughs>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과거 솔로몬의 화려한 성전을 본 적이 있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증언을 토대로 성전을 짓고 있었지만 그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이전의 영광을 바라볼 수 없었을 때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오히려 위로하여 말씀하십니다. 본문 사 절에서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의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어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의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이전에 어떤 영광이 있었든 그것은 사람의 눈에 보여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 말씀하십니다. 성전의, 성전을, 성전의 모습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전과 함께 하시는지가 중요할 뿐이지요. 첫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누린 것이지요. 지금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여야 합니다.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지요. 아무리 사람이 귀한 것을 가져다 놓고 그곳을 영광스럽게 꾸밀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이 영광이 가득해지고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만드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셔야만 하는 것이지요.
은과 금이 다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졌어도 하나님의 계획과 필요에 의해 우리에게 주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저 우리는 이것들의 관리자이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아낌없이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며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여집니다. 두 번째 대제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내 욕심 때문에 내 것이라 생각하여 하나님께 말씀하실 때 순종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 번째로 정결을 위한 결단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죄인이 경건한 자를 오염시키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자가 죄인을 경건하게 하는 것은 몇 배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과 교회는 공동체의 순수성을 위하여 어려운 결단을 내려야만 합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들어오는 곳이지요. 그리고 그들을 변화시켜야만 합니다. 변화시키기 위해 협력하고 선을 이루고자 하지요. 그러나 죄인이 들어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여 죄의 길에서 생각, 돌이킬 생각이 없다면 공동체가 반대로 오염이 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라도 이 죄인을 내보내야 합니다. 고린, <coughs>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 떠나 있으나 영으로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하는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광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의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coughs> 우리의 행동으로 죄인에서 거룩한 자로 변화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거룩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자 하는 자가 거룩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지 않을 때에 그를 공동체에서 내보내는 것은 마음적으로 너무나 어렵습니다. 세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삶으로나 마음으로나 생각으로나 우리는 개인의 성결, 공동체의 성결을 위하여 결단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경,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은 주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린 그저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가진 달란트를 주님께 말씀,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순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아 보아지는 것만 보고 생각하며 쫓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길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어떤 영광이 자신에게 있었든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정결한 삶을 살고자 결단하며 한 발 한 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